그렇죠. 그렇게 또 하나하나의 재미는 있더라고요. 제가 이거 3D는 어지러워해서 그렇지 재미는 있는데 어지러워서 제가 3D 게임 <clears throat> 아예 못해요. 막.
Hello? Yes. Oh. <laughs> You guys to call me back. Yeah, well, I called you a week ago.
권총이 이게 숨길 수가 없어요. 보니까 안 숨겨져. 길을 못 찾겠네. 아유 어지러워. 아까 전에 제가 그 간 곳 있죠. 거기 가야 되는데 길을 못 찾겠어.
Snowman here.
노라야 그래.
Say no more, man. Say no more.
아, 여기다 여기다. 아, 여기다.
Oh, shit. Not again. Okay, here we go again.
어제 맛있게 먹었지. 오는 놈 이 새끼 죽이고 제압하고.
Show's over. You really don't want to do that. Stop that right now.
Check out this.
Just saw.
알아. 배 아프게 속이 이상해. 토할 것 같은데 진짜.
Like he just vanished out of thin air. Where could he be?
아, 잠시만요. 아, 토할 것 같네. 믿으신 분 상당히 많은데 진짜야 진짜. 저 3D 하면 어릴 때도 토했고 계속 토했어요. 3D 하면. 왜 전쟁이 일어났냐 이 시대. 개새끼야 전쟁이 일어났냐. 한번 토하고 나면 좀 그래도 괜찮아지더라고요. 안되겠다. 2판 4판이다. 킹 죽여야 되겠다. 뭐, 사람들이 이렇게 난리 지기는데 킹 어디 갔어? 킹이 개새끼 숨었네.
아픈 게 아니고 원래 3D 하면 토해. 3D 이것처럼 막 심한 거 하면 내 뭐 하여튼 내가 뭐 다른가 봐요. 다른 사람들이야. 제 총게임 3D 게임 아예 못해요. 그래서 안 합니다. 우당 쿵캉님 어서오세요. 근데 이게 계속하면 느는 게 아니야. 토하는 건 계속 토해. 아이고, 아. 자, 새로 오신 분들 우측 하단에 추천 자, 모바일 분들 터치 따봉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이 공략 봐도 어렵다. 공략 보면은 그냥 죽이는 것도 안 되고.
Fish! Shellfish! Calamari!
How many you like? With a sour soup.
저기 지금 양복 입고 있는 제가 차이나타운의 왕인데 쟤를 죽여야 되는데요.
Stay sharp. I don't pay you to sit on your ass.
그냥 죽이면은 발각이 나서 안 되고 이게 절차가 필요합니다.
Nobody gets up.
암살하려면 절차가 필요하고.
Snowman! Yeah, you know who it is. Get your ass down here for a minute. I have a sweet tooth and I'm all out of candy.
Come get your fresh stir fry teriyaki.
Hey.
거기 어디 가지? 보안대 거기 가는 길을 알아야 되는데 모르겠다 이거. 제가 길치에다가
Hi. Yes, I'm calling from the farmer's market.
Hello? Oh, yeah, hey. Yeah, I left you guys
Yeah, we here 7 days. 7 days every week. Hi, you got it all. How many you like?
현재 히트맨 앱솔루션입니다. 히트맨 앱솔루션 제 플레이 중에 있고요.
Fresh noodle soup. Get while it's hot.
어지러워. 게임은 진짜 재밌네. 솔직히 게임은 재밌어요. 재밌는데 어지러워서 그렇지. 재미를 느낄 수가 없대, 어지러워서. 이건 쓰레기통이었고. 차이나타운에 근데 중국인들이 없다.
What?
한 달 고생하면 사라진다고요. 제가 어릴 때부터 그랬는데 자꾸 토가 쏠려가지고.
We got all kinds of fish. We got stick.
제가 없어지면 3D 많이 하고 좋은데 저도.
Ma'am, okay, thank you for waiting very patiently.
Hey, boo.
Okay.
How you doing?
Sit right down.
Fresh seafood stir fry. Come get your stir fry. Fresh vegetables from the farm.
오줌 누는 새끼. 오줌 누다 뒤졌네 야는. 어우, 어지러워.
Sir, that is threatening behavior. May I remind you that I'm an officer of the law.
된 것 같은데 이게 탈출 방법. 아, 잠시만요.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기다리고 싶어. 끝까지 넌 참 많은 걸 가르쳐 내가 몰랐던 것들을 알게 해. 어쩌면 날 버리고 떠나서도 계속 내 주변을 맴도는 듯해. 사랑을 가르쳐 기쁨 알게 하고 이별을 가르쳐 눈물 알게 하고 알고 싶지 않던 것도 알게 해. 너 때문에 못하던 술을 해. 관심 없던 노랫말이 들려. 잊고 싶어 술을 마시고 마시면 또 보고 싶어. 왜 있는 법은 안 가르치고 떠난 거야. 끝까지 넌 정이 너무 많아서 이다지 더 많은 것을 남겨줘. 추억을 남기고 날 울게 하고 상처를 남기고 아프게 하고.
아,
You want a drink? Beverage?
자, 이제 암살은 성공했어요. 암살은 성공했는데 나가는 방법을 모르겠어.
Oh, okay. We got all kinds of fish. We got
마우스 감도를 낮춰서 움직이면 움직임 적게 하라고요?
Stir fry! Come get your stir fry! Fresh vegetables from the farm!
확 줄여야 되나? 아직은 뭐 크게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 지금 줄이긴 했는데. 아, 이런 게임 패드로 해야 된다고요? 근데 제가 없어요. 플스 같은 게 없고 PC로 하는 거라. 암살해도 얘들도 모른다. 지금 암살했는지 안 했는지. 디디 기신님 어서오세요. 네, 상황적으로 그거는 제가 불가능하네요. 패드를 하고 싶어도.
Hi.
근데 저 증거인가? 그 챙겨야 되나? 증거.
Yeah, well, I called you a week ago.
What?
Turn around.
Hey, I'm a cop. Put them up. Stop right there. You have the right to remain silent. Anything police.
이거 아닌가 봐. 이거 아닌가 봐. 잘못 건드렸어. 이 증거를 가져오면 안 되네. 죽였다는 증거 그 말 아닌가, 증거. 죽는다. 암살까지는 잘했는데. 공략.
니글 안 봤어 아직. 어? 네, 뭐라 쳤는데? 공간감각 부족하다는 거 그거 봤지.
Chicago dog in town. Best Chicago dog in town. Best cat with mustache.
Fresh seafood stir fry. Come get your stir fry.
No, dirty. Come to my shop. My shop.
근데 방송 중에 토하는 모습은 못 보여드려요. 혹시나 더럽지 보고 싶은 분 계실지도 모르는데 그 모습은 못 보여드립니다. 왜냐하면
Let's move along, sir.
영정입니다. 영정. <clears throat> 약간 엽기적인 게 좋아하시는 분들 간혹 있어 보면. 예, 그런 모습은 나오는 게 영정이에요. 내가 담배 피고 올라가면 저 인천 차이나타운 저도 한 번도 안 가봤는데 고마 피고 올라가라 이 새끼야.
I've got fighting. Checking it out.
잘 싸우는데?
Dispatch. Yeah. In my vicinity.
네, 삼회장님 어서오세요. 할로파피님 어서오세요. 어제 제가 시청자분들한테 예고 드린 대로 금일은 스팀 게임하고 있습니다.
Dispatch. Can't see the Hey, not dead. Yeah, I know. Send an ambulance on the double. Hey!
모르네. 도망가자.
Doze off, you die. Stay sharp.
현재 앱솔루트, 히트맨 앱솔루트 진행 중에 있고요.
Hello. Yes, yes, this is yeah, I called about an hour and a half.
롤을 아마 이거 좀 플레이를 하다가요. 이거 아직 한지 얼마 안 됐거든요, 회장님.
Continue sweep.
플레이 하다가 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재수의 승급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리고요.
꾸밀까님, 예, 어서오세요. 예, 빨리 올라오세요. 저도 올라오시는 만큼 빨리 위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길을 못 찾겠다, 이거. 아까 가야 되는데. 경비존에 가야 되는데.
Fool me. Please, officer, put your hands over your head. Dispatch, be advised. All right, here we go. You have the right to remain. You don't have to do this.
왜 변장하면 가까이 가 있으면 걸리게 돼 있어요. 변장하면. 이거 직감인가 그거 쓰고 해야 되는데, 직감을 제가 안 썼거든요. 그래서 밟혔습니다. 총. 자, 새로 오신 분들 추천 질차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이고. 이쪽으로 먼저 가는 게 아닌갑다. 저 죽었어요. 방금 죽은 겁니다. 이거 죽었다가 새로 태어난 거예요. 재시작. <coughs> 오토바이 못 타요. 안 타집니다. 네, 삼회장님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삼회장님. 네, 다음에 또 뵐게요. 다른 길이 없네. 하하하님 어서오세요. 오늘 밀방하니까 그래도 시청자분들 많이 오시네. 12분이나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 길치야. 모르겠다, 길을. 식은땀 난다, 식은땀.
Green tea and miso soup. How many you like?
Hello?
Hot pork dumpling.
Oh, hi. Yeah.
Hi, how many you like?
제가 지금 죽여야 될 위치가 minimap 옆에 있는데 못 알아보겠어요.
Stay sharp, you two. I don't pay you to sit on your asses. Nobody gets up here without my permission.
옆에 있긴 한데.
Do you need five, ma'am?
닭이 어서와라.
How you doing?
옆에 이게 보이시죠? 좌측에 저게 minimap이라면 minimap인데
No man. Yeah, you know who it is. Get your ass down here for a minute.
공략 보고도 못하고 있다.
Sweet tooth them all out of candy.
No, sir, yes, we sell beer.
Uh-huh. Yeah, well, make it snap.
Hello. Yeah.
Every day.
Hi.
Come on down. We got a lunch buffet that's gonna knock your
아, 안되겠다.